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일일 선고 이공이일 다 이팔이 공사육 등 판결. 사건명 부당이득금 등. 일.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에게 조합의 비용 중 일정 부분을 부담하도록 하기 위하여는 그와 같은 취지를 조합규약이나 조합총회의 결의, 조합과 조합원 사이의 약정 등으로 미리 정하여야 하는지 여부. 적극 및 이는 조합원의 지위 상실로 인한 분담금 환급 절차에서 조합의 비용 중 일정 부분을 공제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인지 여부. 적극. 지역주택조합과 조합원 사이의 법률 관계는 근거 법령이나 조합규약의 규정, 조합총회의 결의 또는 조합과 조합원 사이의 약정에 따라 규율되므로 조합원에게 조합의 비용 중 일정 부분을 부담하도록 하기 위하여는 그와 같은 취지를 조합규약이나 조합총회의 결의, 조합과 조합원 사이의 약정 등으로 미리 정하여야 한다. 조합원의 지위 상실로 인한 분담금 환급 절차에서 조합의 비용 중 일정 부분을 공제하는 경우도 마찬가지이다. 이. 주택건설 사업을 시행하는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이 조합규약에서 정한 조합원의 자격을 유지하지 못하거나 조합에서 탈퇴 혹은 제명된 경우 사업 시행자인 조합이 조합원의 지위를 상실한 분담금 환급 대상자에게 조합원 지위 상실 후의 비용을 추가로 부담시킬 수 있는지 여부. 원칙적 소극. 이러한 법리는 조합 가입계약 체결 당시부터 조합원 자격이 없었던 분담금 환급 대상자에게도 마찬가지로 적용되는지 여부. 적극 및 그 적용 기준 시점. 주택건설 사업을 시행하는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이 구주택법 이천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 법률 제일삼사삼오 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삼십이 조 제오 항 구주택법 시행령 이천십육 년 팔월 십일일 대통령령 제이칠사사사 호로 전부 개정되기 전의 것 제삼십팔 조 제일 항 제일 호 조합규약에서 정한 조합원의 자격을 유지하지 못하거나 조합에서 탈퇴 혹은 제명된 경우에는 조합원의 지위를 상실하므로 조합원 지위 상실 이전에 비용 지출의 원인이 발생하였으나 그 후에 비용이 실제 지출된 경우와 같이 분담금 환급 대상자에게 비용을 부담시킬 만한 합리적 이유가 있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사업 시행자인 조합은 조합원의 지위를 상실한 분담금 환급 대상자에게는 조합원 지위 상실 후의 비용을 추가로 부담시킬 수 없다.
조합 가입계약 체결 당시부터 조합원 자격이 없었던 분담금 환급 대상자의 경우 조합 가입 계약이 지역주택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 이전에 체결되었다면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 이후부터, 지역주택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 이후에 체결되었다면 그 계약이 체결된 이후부터 마찬가지로 보아야 한다.